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아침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올해 광양 한려대가 폐교된 데 이어 설립자가 같은 광양 보건대도 교육부의 재정지원 제한대학에 지정되는 등 폐교 위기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부 교수들이 대학 파산 신청을 하는 등 적잖은 학내 갈등 속에서도 학교 정상화를 위한 회생 노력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김주희 기자입니다.
대학 설립자의 수백억 원대 횡령으로 교육부로부터 행재정적 제재를 받아오고 있는 광양보건대학교. 올해 신입생이 사십여 명에 그치면서 전체 입학 정원의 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대학의 기본적인 운영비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교직원들은 지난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사 년여째 월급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밀린 임금에 이자까지 더하면 팔십억여 원에 이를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일부 교수들은 법원에 대학 파산 신청서를 제출하는 등 학내 갈등까지 갈수록 심화하고 있습니다. 광양 한려대에 이어 보건대의 폐교 가능성까지 언급되고 있는 가운데 최근 새로운 회생 가능성에 작은 불씨가 살아나는 분위기입니다. 지역의 견실한 한 중견기업이 대학 인수를 긍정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겁니다. 대학 측도 이사회를 열어 이 중견기업을 공식적으로 재정기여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조만간 교육부에도 관련 서류를 갖춰 승인 요청 공문을 접수할 계획입니다.
구월, 시월 중에는 교육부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모든 절차를 받지 지금 시민들도 삼천 명 가까이 동의서를 받았고요. 구성원들도 다 받았고요. 또 우리 교수님들도 뭐, 뭐 반대하는 교수님도 계시지만 찬성하는 교수님들이 과반수를 넘기 때문에 다 바-, 아, 문제가 없습니다.
또 고법에 승소한 뒤 현재 대법에 계류 중인 대학 법인과 설립자에 대한 부당 이득금 반환 소송도 승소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서남학원이 먼저, 어, 해결을 하고 서남학원 측에서 이영화 설립자 측에 에, 요청을 하든지 말든지 그거는 당신들 문제라는 식으로 판결이 났기 때문에 이 판결이 뒤집힐 일은 거의 없지 않나 싶고요.
광양 한려대에 이어 벼랑 끝 폐교 위기에 놓인 광양보건대학교. 대학 정상화를 위한 사실상 마지막 희망이 될 재정기여 우선 협상 대상자에 대해 교육부가 앞으로 어떤 판단을 내릴지 지역사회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주희입니다.
누리호의 성능 검증 위성에서 두 번째로 분리된 큐브 위성으로부터 지상국이 상태 정보 수신에 성공했습니다.
엔진 점화, 이류, 연료가 검사되었습니다.
카이스트 연구팀은 누리호의 성능 검증 위성에서 분리된 큐브 위성 랑데부가 지난 일 일 오후 네 시 반쯤 성공적으로 사출됐으며 지난 이 일 새벽 세 시 사십이 분 지상국에 위성의 상태와 배터리 정보 등이 포함된 신호를 보내왔고 신호 분석 결과 위성이 정상 작동하는 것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랑데부는 한 변이 십 센티미터인 정육면체 세 개를 합친 크기이며 무게는 삼 점 이 킬로그램으로 육 개월간 지구 상공 칠백 킬로미터에서 초분광 카메라를 이용해 지구를 관측하는 임무를 수행합니다. 한편 누리호 성능 검증 위성은 앞서 지난달 이십구 일 조선대 팀의 큐브 위성을 사출했고 어제는 서울대, 내일은 연세대 팀의 큐브 위성을 사출할 예정입니다. 여수 인근 해역에서 해마다 십여 건의 음주운항이 적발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여수해양경찰서에 따르면 여수해경관할 남해안 일원에서 이천십구 년 열여덟 건, 이천이십 년 열다섯 건, 지난해 열한 건 등 해마다 음주운항 적발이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해경은 음주운항 적발건 가운데 전체의 이십오 퍼센트인 열한 건이 여름 성수기에 집중되고 있는 만큼 오는 삼십일 일까지 해상 음주운항 특별단속에 나설 방침입니다. 광양시가 전기차 충전시설 내 충전 방해 행위에 대해 주민신고제를 운영합니다. 광양시는 관내 전기자동차 충전시설에서 주차 위반 또는 충전 방해 행위를 식별 가능한 차량 번호와 함께 일 분 이상 간격의 위치와 시간 정보가 포함된 사진이나 동영상을 첨부해 안전신문고 앱을 통해 신고하면 십에서 이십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시는 이번 신고제가 최근 전기자동차 보급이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전기자동차 충전시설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 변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무안군 부군수의 이상한 농지 매입 현장이 포착됐습니다. 부군수가 부인 명의로 농지를 사들인 건데요. 농사를 짓기 위한 것이란 해명이 무색하게 배산임수를 갖춘 별장으로 꾸며져 있었습니다. 박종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무안의 한 농촌마을. 작은 야산과 논 사이에 푸른 잔디밭이 펼쳐진 땅이 눈에 들어옵니다. 엄연한 농지인데 작물은 심어져 있지 않고 집 한 채만 있습니다. 농지에 지을 수 있는 건물, 농막입니다. 천삼백이십이 제곱미터, 사백 평에 이르는 이 땅의 지목은 밭입니다. 밭주인은 지난해 여름 전남도청에서 무안군청 부군수로 발령난 서이남 서기관의 부인 정모 씨. 정 씨는 지난해 십일월 십일 일억 육천만 원에 매입했습니다. 그리고 넉 달여 뒤인 올해 삼월 바위로 기단석을 견고하게 쌓은 자리에 이 층짜리 농막을 설치했습니다.
농사용 창고나 임시 휴식시설이라기보다는 마치 별장처럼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 에어컨을 비롯해 비가림 시설, 파라솔이 달린 야외 테이블 등 각종 편의 장비도 갖춥니다. 이처럼 서 부군수의 농막은 사실상 주거용이나 다름없지만 농막으로 신고했기 때문에 건축 등 허가 절차가 없었습니다.
신고기 때문에 그 신청하면 바로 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농막 앞에 펼쳐진 푸른 잔디마당, 입구에서 농막에 이르는 길은 돌 징검다리, 그리고 큰 소나무 일곱 그루까지 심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징검다리 한두 개 정도 넣는 것은 농지법에서도 그렇게 크게.
농지에 맞는 경작은 조그마한 비닐하우스에 심어진 고추 몇 그루가 전부입니다. 무안군 부군수는 이 년여 뒤 은퇴를 감안해 잔디 농사를 준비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잔디를 심어서 그 퇴직 일 년 남았으니까 그 잔디를 팔 생각으로.
농막이 불법으로 전원주택처럼 악용되면서 이미 농림부는 작년 가을 이후 단속하라고 통보했지만 부군수가 만든 농막은 누구도 점검하지 않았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종호입니다.
농막을 가장한 부군수의 전원별장이 만들어진 땅은 매입 순간부터 이상하고 공교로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비농업인이 농지를 사기 위해 필요한 서류는 어찌된 일인지 생략됐고 다른 마을의 공사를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김진선 기자입니다.
농지를 매입할 때 반드시 필요한 서류는 두 개. 농지 취득 자격증명 신청서와 천 제곱미터, 삼백 평을 넘는 농지는 농업 경영계획서도 제출해야 합니다. 이들 서류는 주 재배작물, 영농 시기, 영농 장비 현황 등 농업 의지를 따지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농지 사백 평을 매입한 부군수 부인은 서류 제출 없이 농지를 취득했습니다. 도시계획상 주거지역이어서 서류 제출 예외사항이라는 게 무안군의 해명.
주거지역이어서 농지 전용 대상이 아닐 수도 있을 텐데.
하지만 이는 농지 전용 협의가 사전에 이루어졌을 때에만 해당돼 무안군이 임의로 법령을 해석한 겁니다.
아니, 영농 계획서를 제출해야죠. 예. 매매를 할 수 있어요. 개인 계획서고 뭐고 그냥 등기가 가능하다고 바로.
허가 없이 놓을 수 있는 농막의 면적은 이십 제곱미터로 여섯 평가량. 그런데 부군수의 농막은 가로 칠 미터, 폭 삼 미터로 여섯 평을 넘습니다. 높이는 사 미터, 이 층 구조입니다. 또 마당을 꾸민 나무와 조경석은 모두 지인들에게 받았습니다.
소나무는 지인이 줬습니다. 평생 거기다 뭐 할 것도 아니고 다 팔라고 한 거잖아요.
또 당초 다른 마을에서 확정됐던 농로 구축 사업이 난데없이 부군수 농막 앞 농배수로 공사로 바뀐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사업 현장 변경뿐 아니라 공사비도 증액됐고 공교롭게도 부군수의 농막이 설치되기 한 달 전 결정됐습니다.
삼월 달에 위원회에서 건의가 들어와서 그 제가 이제 그 이장님하고 미팅을 한번 해보니까.
이상한 점은 또 있습니다. 무안 부군수 농막이 들어선 무안군 해당 마을의 개발사업 발주가 잇따른 것도 공교롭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 현재까지 이뤄진 해당 마을의 소규모 사업은 스물다섯 건입니다. 이 가운데 다섯 건은 부군수 부인이 땅을 산 직후, 여덟 건은 농막을 설치한 이후에 집중 발주됐습니다. 특히 농막 설치 이후 사업들은 서 부군수가 무안군수의 권한대행을 했을 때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진선입니다.
전라남도 감사관실이 조직 내 불공정한 관행과 청렴도 향상을 위해 실시한 청렴정담회를 확대해 시행합니다. 감사관실은 지난 사월부터 칠 급 이하 엠지세대와의 정담회를 가진 데 이어 이달부터는 오, 육 급 중간 직급과 공무직, 청원경찰과도 청렴정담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